안녕하세요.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안녕하세요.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3.5톤 4륜 카고트럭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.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뉴마이티 3.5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차량 높이가 조금은 높은 차량인데요. 4륜으로 출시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정품 출고된 4륜 차량이며 전자식 4륜구동 차량입니다. 17년 6월 등록한 차량이며 현재 8000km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인데요. 신차급 그대로 모습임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앞타이어, 뒷타이어 모두 그냥 새 타이어 그대로 모습이고요. 적재함 바닥은 철판으로 잘 보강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하부나 뭐 프레임을 보셔도 8000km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상태 그대로 모습이고요. 특이한 점은 뒤에서부터 중간에 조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여기에서 다시 앞쪽으로 보내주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4륜 구동 차량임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4륜 구동은 에버다임 4륜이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에버다임 4륜이 장착된 차량입니다. 전자식으로 실내에서 간단하게 조작으로 2륜과 4륜을 분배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운전석 실내 모습인데요. 아직 비닐도 벗기지 않은 세차 상태 그대로 차량입니다. 실내에서 2륜과 4륜을 조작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. 전체적으로 한 바퀴 둘러보면은 사용을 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뭐 적재함도 출고 당시 그대로 모습이고요. 뭐 찌그러진 곳이나 찍힘 전혀 없이 반듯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일반 캡으로 출시된 차량이며 17년식 차량은 유로6 엔진에 요소수가 들어가고 매연 저감 장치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출시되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올뉴마이티 3.5톤 4륜구동 타입의 3.5톤 카고트럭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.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하시고 시운전 해보시고 그 구매 여부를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 외에도 연식별, 톤수별로 다양한 매물 보유 중에 있습니다. 4륜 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